안녕하세요. 오늘은 점과좌표 첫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점이 주어졌을 때 거리는 어떻게 구하고 중점좌표는 어떻게 구하고 엠 대 엔 내분점 어떻게 구하고 엠 대 엔 외분점 어떻게 구하며 그걸 어떻게 응용해서 푸는지 대해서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수학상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세 점이 주어졌는데 어, 각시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일 때 상수 A값 구하라겠죠. 원래는 이제 단원이 이제 점과 좌표니까 어, 각 편의 길이를 다 구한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 써가지고 어, 이 A값을 구하라는 내 문제인데 그럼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직선의 방정식 내용 쓸게요. 각 C가 A, B, A, B, C가 있으면 얘가 직각이면 어떻게 되죠? 이거 기울기랑 이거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에이씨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얘랑 얘 기울기니까 어, 삼 빼기 빼기 이분의 어, 마이너스 일 빼기 오가 되죠. 마이너스 일 빼기 오랑 곱하기 요놈 기울기는 A 빼기 빼기 이분의 어, 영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이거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고 오가 되니까 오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도 마이너스 육 되면 두 개 지우고 나면 마이너스 일 똑같겠죠. 그래서 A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육이 되겠고 A는 마이너스 팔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P는 팔 영에서 출발해서 초당 일로 X축 따라 왼쪽으로 움직인대요. 그래서 P는 팔 영에서 출발해서 초당 일씩 가니까 T초 후의 위치가 어떻게 되죠? 팔 마이너스 티 영이 되나요? 초당 일씩 가니까 T초는 T만큼 가겠죠. 팔 마이너스 티 영이 되겠고 요게 P의 위치가 되겠고, 되겠고 Q는 영 마사에서 출발했어요. 영 마사에서 출발해서 초당 삼으로 Y축을 따라 위로 움직인대요. 그래서 초당 삼십 가니까 T초 후에는 어떻게 되죠? 영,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티가 되겠죠. 이게 Q의 좌표가 되겠고, 그럼 P랑 Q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피큐 거리는 어떻게 구하죠? 피큐 거리는 루트 씌우고 팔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삼 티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나요? 이렇게 되겠고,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t제곱, 구 티제곱, 십 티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 십육 티, 마이너스 이십사 티, 마이너스 사십 티가 되겠죠. 사십 티가 되겠고 육십사 더하기 십육은 어, 팔십이 되겠죠. 팔십이 되겠고, 그럼 이게 최소가 되는 t값 구해야 되는데 이차 함수 꼭지점 x좌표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가 되니까 어, t가 이 초일 때죠. t가 이 초일 때 최소가 되겠고 어, 최소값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죠. 이 집어넣으면 어, 사십 되겠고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십 되겠고 더하기 팔십이니까 루트 사십이니까 이 루트 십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영 오랑 이 일에 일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이상의 점, 점, 점 좌표 P의 좌표를 구하래요. 그럼 이 P의 좌표를 이상의 점이니까 A, A 더하기 일로 놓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같다고 식을 세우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루트 A제곱 A 더하기 일에서 오 빼니까 A 빼기 사가 되겠죠. 제곱이랑 어, 루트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a 빼기 이의 제곱이고 a 더하기 일에서 일 빼니까 a가 되겠죠. a 제곱 되겠고 양변 제곱에서 루트 벗기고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이 되겠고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사 플러스 a제곱이 되겠고 a제곱 어, 캔슬 시키고 a제곱도 이것도 날려 보내고 넘기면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고 숫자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a가 삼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p가 이게 답이니까 a가 삼 나왔으니까 삼 콤마 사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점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지 서술하래요. 그러면 이제 세 변의 길이 구하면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얘가 A, B, C가 되는데 A, B 길이는 어떻게 되죠? 길이 구하면 X끼리 빼면 이가 되니까 루트 사가 되겠고 Y끼리 빼면 사가 되니까 십육이 되니까 루트 이십이 되겠죠. 이 루트 오인데 어, 나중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할 거니까 루트 그냥 루트 이십이 더 좋아요. 이 루트 오보다. 그래서 그냥 안 벗겨내고 루트 이십이라고 쓰고 비씨 길이는 어떻게 되죠? 이 길이는 삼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사가 되니까 사, 사, 십육이 되겠고 일에서 사 빼면 마 삼 되니까 구가 되니까 루트 이십오죠. 루트 이십오니까 어떻게 되죠? 오가 되는데 이것도 루트 그냥 이십오라고 쓸게요. 루트 이십오라고 쓰고 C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얘랑 얘 거리는 x끼리 빼면 이니까 제곱하면 사가 되겠고 일 되고 루트 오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 금방 요거 제곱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 되겠죠. 그래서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점 좌표가 요거 꼭지점으로 하는 에이비씨가 있는데 P가 밑변 에이비로 움직일 때 에이피제곱 더하기 씨피제곱의 최소가 되는 P점 좌표를 구하래요. 그림을 그려보면 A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고 B가 이 콤마 영이고 C가 영 콤마 사가 되겠고 C가 영 콤마 사가 되겠고 P가 여기로 움직인다. P가 여기로 움직이니까 P를 이렇게 쓸 수 있죠. P는 어, T 영으로 쓰고 어, P, T는 몇에서 몇까지 움직이죠? 삼분의 에이비로 움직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만 움직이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만 움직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얘가 구하는 건 뭐죠? 에이피제곱. 에이피제곱. 에이피는 얼마죠? 요, 요 A에서 P까지 거리는 T에서 빼기 이를 빼니까 T 더하기 이가 되죠. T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되겠고 에이피제곱이 씨피제곱은 어떻게 되죠? 여기의 제곱이니까 요놈과 요놈 사이 거리는 T제곱 플러스 십육인데 루트가 있는데 제곱이 루트 없앴죠. 요거 최소가 되는 P값 구하라겠죠. 이 P, P점 좌표 구하라겠죠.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T제곱, T제곱, 이티제곱이 되겠고 어, 사티가 되겠고 사 더하기 십육, 이십이 되죠. 꼭지점의 X좌표가 최소가 되겠죠. T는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 A분의 B가 사죠. 사니까 T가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가 되겠죠. 뭐 최소값은 구할 필요 없고 최소가 되는 P점 좌표만 구하라 했으니까 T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좌표가 마이너스 일, 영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 육 번. 이렇게 세 점 좌표가 주어졌는데 각 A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 좌표 D를 구하래요. 그래서 이게 A가 어, 이 일이고 B가 일, 영이고 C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인데 각 A를 이렇게 이등분 쳤을 때 요놈 좌표 D의 좌표를 구하라겠죠. 그럼 각의 이등분선은 뭐가 생각나죠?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대표적인 문제가 뭐가 있었죠? 각의 네 각의 이등분선은 요거 요거 이등분 치면은 A 요거 때 요거는 요거 때 요거죠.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하면은 요 길이 B가 요거 길이 B가 되겠죠. 요 길이 B가 되니까 먼저 에이비 길이 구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X끼리 빼면 일이고 제곱해도 일 되고 Y끼리 빼도 일이고 제곱해도 일 되니까 얘가 루트 이가 되겠고 에이씨 길이는 어떻게 되죠? X끼리 빼면 사니까 제곱하면 십육 되고 Y끼리 빼면 마사니까 십육이 되겠고 어, 사 루트 이가 되죠. 이게 사 루트 이가 되니까 이게 일 대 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밑변 B도 여기가 일 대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D는 B와 C의 몇 대 몇 내분점이 되죠? 일 대 사 내분점이 되겠죠. 그래서 D는 어, 일 더하기 사분의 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한 다음에 사 곱하기 일 하니까 사가 되겠고 일 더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마삼하고 더하기 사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D가 오분의 이, 오분의 마삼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 칠 번 한번 가볼까요? A가 A, 이고 B가 사, B인데 A, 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해요? 이 대 삼으로 외분한 점 좌표가 이거일 때 어, A, B 이 대 일 내분점 구하라 했죠. 먼저 외분 좌표가 이거다 해서 small a랑 small b를 구하면 되겠죠. 이 대 삼 외분점 공식이 어떻게 되죠? 이 빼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 팔 되겠고 빼기 삼 곱하기 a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고 y좌표는 y좌표만 보면 되죠. 이 빼기 삼분의 이 곱하기 b, 이비가 되겠고 빼기 삼 곱하기 이가 되니까 육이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십일 콤마 사라 했거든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에이 빼기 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육이 어, 마이너스 십일 콤마 사가 되겠고 그러면 삼 에이 빼기 팔이 마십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이비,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육이 사니까 b는 일이 나오겠죠. b는 일이 나오겠고 그럼 이제 다시 쓸게요. a가 몇 콤마 몇이죠? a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되겠고 b는 몇 콤마 몇이 되죠? 사 콤마 일이 되죠. 사 콤마 일이 되겠고 그거 몇 대 몇 내분점 구하라 했죠? 이 대 일 내분점 구하라 했죠. 이 대 일 내분점 구하면 되니까 어, 이 더하기 일분의 이 곱하기 사니까 팔 되겠고 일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고 이 더하기 일분의 이 곱하기 일하니까 이가 되겠고 일 곱하기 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칠, 삼분의 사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P점 좌표는 삼분의 사, 삼분의 칠, 삼분의 칠, 삼분의 사가 답이 되겠죠. 자, 팔 번. 어, 세 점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는데 각 A의 이등분선이 요, 요렇게 되는데 B, C와 P에서 만난대요. P점 좌표를 구하래요. 그러면 이제 어, A가 A, B고 어, B가 일, 일이고 C가 칠, 사인데 각 A의 이등분선 이렇게 이등분선을 그었는데 여기서 P에서 만난다 했죠. P에서 만나 이 P점 좌표를 구하라겠는데 어, 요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된다 했죠. 요 직선의 방정식이 x 더하기 y 빼기 오는 영이 된다겠으니까 이 P점 좌표 어떻게 구하면 되죠? 어, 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비씨 직선의 방정식 구한 다음에 이거랑 이, 이거랑 연립해서 P점 좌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비씨 기울기는 얼마죠? 기울기는 칠 빼기 어, 칠 빼기 일분의 칠, 칠 빼기 일분의 사 빼기 일이니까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 기울기가 되죠. 그래서 요 비씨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죠? y는 이분의 일엑스에다 이제 얼마 더 붙는데 일 일 지나니까 일 일 지나려면 이분의 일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일 일 지나죠. 이게 비씨의 방정식이고 비씨의 방정식이랑 얘랑 연립하면 되겠죠. 연립하면 되니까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집어넣으면은 x 더하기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오가 영이 되니까 어, 이분의 삼엑스가 이분의 구가 되죠. 그래서 x는 삼이 되죠. x는 삼이 되고 삼이면 y는 얼마가 되죠? P점 좌표고 x가 삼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y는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죠. 그래서 p는 삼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P점 좌표 구했죠. 이게 삼 이가 되겠고, 이 번에서는 이제 여기가 몇 대 몇이냐요. 어, 이 C가 C가 비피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하냐요. M 대 N으로 외분하는데 이 엠엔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제 B가 일 일이고 P가 몇 콤마 몇 나왔죠? P가 삼 이 나왔고 C가 칠 사 나왔죠. 칠 사 나왔는데 이 길이 구할게요. 비피 길이는 얼마죠? X끼리 빼면은 어, 이가 되고 제곱하면 사가 되겠고 일 되니까 이거 루트 오가 되죠. 루트 오가 되겠고 피씨 길이는 얼마죠? 피씨 길이는 X끼리 빼면 사니까 십육이고 Y끼리 빼면 이니까 사가 되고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오고 이 루트 오니까 얘가 일 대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일 대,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일 대 이가 되겠죠. 일 대 이가 되겠고, 그러면은 다시 한번 봐볼게요. C는 이 C가 비피 몇 대 몇 외분점이냐고 물어봤죠. 비피에 B로부터 세 칸이고 P로부터 이 두 칸이니까 요 C는 비피의 삼 대 이 외분점이 되겠죠. 그래서 삼 대 삼 대 이 외분점, 삼 대 이 외분점이 답이 되겠고, 그래서 M 대 N은 삼 대 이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라겠죠. 넓이를 구하라 했는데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이제 조금 마지막으로 좀 복잡한데 이 좌표를 구해야겠죠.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이 식이 몇 개 필요해요? 에이비 구하려면 식이 두 개 필요하죠. 먼저 에이비가 이상의 점이다 해서 어, 어떤 식이 나오죠? 에이비가 이 직선상의 점이니까 A 더하기 B 빼기 오가 영이 되겠고, 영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각의 이등분선, 여기가 지금 여기가 일 대 이 나왔죠. 여기가 여기 일 대 이 나왔으니까 여기도 한 칸, 여기가 두 칸, 여기도 일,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가 일 대 이면 여기도 일 대 이가 되겠죠. 일 대 이가 되니까 요 길이의 두 배가 이거겠죠. 그래서 요 길이는 어떻게 되죠? 요 길이는 a, b랑 일, 일 거리가 어떻게 되죠? 루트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이 거리의 두 배가 이 거리의 두 배가 이 거리의 두 이 거리의 두 배가 요게 되겠죠. 요, 요 거리가 되니까 요, 요 거리는 a 빼기 칠의 제곱 b 빼기 사의 제곱이다 루트 씌우면 되겠죠. 그래서 어, a 빼기 칠의 제곱 b 빼기 사의 제곱 루트, 이거 연립해서 에이비를 먼저 구해야겠죠. 에이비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양변 제곱을 해야겠죠. 제곱을 해야 되는데 어, 제곱하면 얘가 사로 바뀌죠. 그 다음에 요거 정 a 빼기 일의 제곱 b에다가 여기서 b가 어, 오 빼기 a를 집어넣을게요. 여기다 오 빼기 a 집어넣으면은 사 빼기 a가 되죠. 더하기 사 빼기 a의 제곱이 되겠고, 여기는 제곱하면은 a 빼기 칠의 제곱 되겠고, b에다가 오 빼기 a 집어넣으면 일 빼기 a가 되겠죠. 일 빼기 a 제곱이 되겠고, 요 전개해서 이제 에이비를 구해야겠죠. 사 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이 되겠고, 는 a제곱 마이너스 십사 에이 더하기 사십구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하면 이 에이 제곱이니까 사 곱하면 팔 에이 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 십 에이인데 마이너스 사십 에이가 되겠고, 십칠에다 사 곱하면 육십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이 에이 제곱 되겠고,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되겠고, 더하기 오십이 되겠고, 그래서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넘기면 이십사 에이가 되나요? 넘기면 십팔이 영이 되겠고, 어, 육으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삼이 영이니까 a 빼기 일, a 빼기 삼이 영이니까 a가 일 또는 삼인데 지금 a가 삼보다 조, 작다는 조건이 있죠. 그래서 삼은 안 되겠고 a가 일이 되겠고, a가 일이고 b는 얼마가 되죠? 그럼 b가 a다 일 집어넣으면 b가 사가 되죠. b가 사가 되겠고, 이 일 콤마 사예요. 여기가 일 콤마, 이게 이제 일 콤마 사라는 거 알았어. 여기가 일 콤마 사라는 거 알았고, 이제 이 넓이를 구하라겠죠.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어, 넓이를 이제 찍어볼까요? 찍어보면 어떻게 되죠? 이제 이 넓이 구하라겠죠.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다 그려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그려보면 얘가 일 콤마 일이고 얘가 일 콤마 일이 되겠고 일 콤마 일이 되겠고, 얘는 칠 콤마 사니까 얘가 칠 콤마 사가 되겠고 칠 콤마 사가 되겠고, 얘는 지금 일 콤마 사가 되죠. 일 콤마 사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면 되겠죠. 넓이 구하면 되니까 밑변이 육이죠. 여기 칠에서 일 빼니까 육이고 높이가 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육, 삼, 칠, 팔에다가 이로 나눈 거 넓이가 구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수학 실력 날마다 향상되는 기쁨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